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오늘 대규모 업데이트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되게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신규 직업은 9월 11일 날 사전 등록이 열리고요. 9월 14일 날 오픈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빠르면 14일, 늦으면 21일이 될 수도 있겠지만 9월 11일 날 사전 등록을 받고 있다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신규 그 캐릭터 레벨들 올라간 거, 이거는 뭐 다 아시는 사실이니까 넘어가고요. 4일 뒤로 추가된 것도 넘어가고, 에러몬드 광산이 1, 2층만 추가가 됐어요. 저번과 동일하게 3층은 아직 추가가 안 됐습니다. 이거는 아무래도 일주일 뒤인 다음 주에 업데이트가 되거나 2주 뒤에 업데이트가 될 텐데 아마도 다음 주에 업데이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번과 동일하게 3층은 따로 나온다 라는 사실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신규 지역 월드보스 잠식된 영물 볼크가 있고요. 이거는 뭐 천천히 칭호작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분쟁지 지역에 망자 4층이 생겼어요. 망자 4층은 뭐 동일하고요. 망자 4층 보스가 있고 그 보스가 유일 칭호를 준다. 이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라진 심연의 안식처 맵이 버려진 아지트로 바뀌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160레벨 장비를 이곳에서 동일하게 얻을 수 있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명성작을 하려면 이곳에서의 사냥은 당분간 안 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150제 장비와 160제 장비가 추가가 되는데요. 150제 장비는 역시 세트템이 없어요. 160제 장비부터 세트템이 있고, 160제 장비는 이렇게 세트템과 그리고 세트 배경템이 따로 있습니다. 세트템은 여러분들이 그냥 얻을 수 있고요. 세트 배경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각성을 해야 됩니다. 여기에서 전설 배경 장비와 전설 배경 장비 3개를 해서 그리고 1000개 다이아 넣어서 돌리시면 돼요. 그리고 이번에는 조금 특이한 게 있어요. 중복 스킬이 되면은 중복 개수에 따라서 중복 효과가 적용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쌍날투척이 있는데, 뭐 저가 여기에 보면은 쌍날투척 강화가 있어요. 여기 보면 쌍날투척 강화가 있어요. 여기 있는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중복으로 쌍날투척이 또 강화가 됐잖아요. 그렇게 강화됐었을 때 이렇게 두 개면은 1642가 올라가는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어요. 보시면은 이번에는 1세트부터 이미 스킬이 달려있는 경우도 있고, 되게 세트 종류도 많고, 그리고 소수의 아이템 개수로 세트템을 맞추실 수가 있어요. 예전이랑은 좀 다르게 이렇게 7세트도 있지만 3세트, 4세트가 굉장히 많다. 그리고 7세트들이 진짜 신기한 게 옵션이 예전에 좀 달라요. 막 2, 3, 4, 5, 6, 7 다 달려있어요, 스킬이. 보시면 이런 식으로 부위별로 이렇게 강화를 해서 6개를 다 강화하는 이런 세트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장비 강화가 40강까지 늘어났어요. 그리고 전설 배경 세트 방어구의 세트 옵션 변경 시스템이 추가가 됐는데, 이거는 조건이 전설 배경 세트 아이템의 세트 동일한 부위에 또 다른 세트 3개가 필요하다고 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야 될 게 전설 세트 아이템이지 전설 배경이 아니에요.
전설 세트 배경이 아니라 전설 세트를 3개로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트 2단계 장신구가 추가가 됐어요. 역시나 전설 액세서리가 필요가 하고요. 이거는 100%입니다. 전설 액세서리만 넣으면은 100%로 되고요. 에테르가 15,000이 필요해요. 그리고 바로 세트 2단계로 옵션 부여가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에 있던 세트는 사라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예전과 동일하게 세트 2단계 장신구를 바꾸려면은 그 세트에서를 소모해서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장신구 세트 전환 시스템이 추가가 됐어요. 여러분들이 기존에 도감으로 등록된 거를 다이아랑 블루 다이아 소량을 소모해서 세트 옵션을 바꿀 수 있는 전환입니다. 이게 좀 빨리 있었어야지. 이게 있어야지 그나마 좀 납득이 되네요. 그나마. 근데 솔직히 그래도 과해. 역시나 더 줄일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160레벨 전설 배경 장비를 분해해서 기본 옵션 변경 조각을 모아가지고 그거를 이용해서 기본 옵션 변경서를 만들어서 옵션을 바꾸는 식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티어 1 세트 변경서 분해를 통해서 티어 2 세트 변경서 상자를 교환할 수 있는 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벨랑고트 요새의 진행 시간이 바뀌었습니다. 원래는 화목이었는데 이제 화요일만이에요. 그리고 벨랑고트에 이제 기존에 있던 일반 몬스터 사라지고 1에서 4 요새 각각 네임드 몬스터 20마리가 등장하고요. 네임드 몬스터를 처치하면 서버별 기호도에 따라서 서버 인원에게 벨랑고트 요새 종료까지 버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네임드 몬스터는 요새 보스, 심장부 보스 소환 직전에 전부 소멸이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많이 잡아서 PVP 피해 증가랑 buff, PVP 피해 감소를 넣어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적대 유저를 처치하면은 PVP 점수를 획득하고 PVP 점수 합산에 따라서 벨랑고트 요새 종료 전까지 PVE 피해 증가 버프를 또 부여한다고 해요. 게임 방식이 살짝 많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보상도 상향을 합니다. 150제에서 160제가 나오는 걸로 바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새 부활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원래 구석이었는데 ABC 이렇게 위치가 바뀌었어요. 그리고 기존 신규 서버 두 개도 포함이 되는 걸로 바뀌었습니다. ABC인 거는 3파전도 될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했었죠. 그걸 뜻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소울링커 장착에 보주가 생겼어요. 이 보주는 여러분들이 보주 레벨업을 달성을 하고 승급을 해서 다음 보주로 넘어가는 식입니다. 그리고 고대에서 전설로 넘어갈 때는 6000 토파즈가 든다고 해요. 그리고 이 보주들은 굉장히 능력치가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고대 60인 기준에 전투력을 20만을 올려요. 20만이면 굉장히 크죠. 그리고 이거는 소울링커가 강해지는 거지 캐릭터가 강해지는 게 아니에요. 네, 여러분들 캐릭터도 오르는 줄을 많이들 아시는데 아니니까 그 점 참고하세요. 이게 생각보다 레벨업이 굉장히 어렵진 않아요. 레벨업은 금방 되고요. 여러분들이 생각보다 무과금으로 승급을 금방금방 할 겁니다. 근데 이제 영웅부터는 조금 걸려요. 그렇게 막 간단하지 않습니다. 그때부터는 이제 좀 걸리고, 여러분들이 배틀로얄로도 구매할 수 있고 1일 블루 다이아로 구매하거나 다이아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울링커 가방이 200칸에서 500칸까지로 늘어나게끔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기대하는 이제 소울링커가 살짝 이제 라미엔더와 카멜로가 이제 변경이 되는데요. 여기 보이지 않지만 이 극한 공격이 굉장히 버프를 많이 먹었어요.
공격력 치성, 명중을 올리는 엘리안 버프와 가까운 버프가 생겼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상하게 여기에는 적혀있지 않다라는 거. 저주의 한계가 치명타 성공과 명중 39.4% 증가시키는 거 그대로고, 지속 시간이 늘어나고요. 데미지가 떨어졌어요. 그리고 쿨이 줄었습니다. 지옥의 향기도 지속 시간이 굉장히 늘어났고요. 그리고 명중률도 증가하는 걸로 바뀌었어요. 쿨과의 격차도 많이 줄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라미엔을 쓰는데 불편함이 많이 해소됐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반각도 지속시간이 늘어났고요. 명중 증가가 붙었습니다. 그리고 카밀로도 마찬가지로 15.8초 동안 공격력이 추가적으로 증가해요. 그러니까 지속시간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재사용 대기시간과 지속시간이 격차가 많이 줄어서 빈 공간이 좀 많이 줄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바다네라도 마찬가지로 지속시간이 증가했고요. 노가네라 또한 이제 지속시간 증가, 그리고 아군 방어력 명중률 증가가 생겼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그 라미엔느 버프가 있는데 왜 카밀로 넘냐 이걸로 말이 많아요. 라미엔느가 뭐 버그로 생겼을 리는 없고 그냥 여기 누락된 거라고 생각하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뭐 카밀로가 많이 다른 소울링커에 뒤처진다라고 생각하면은 추후에 또 추가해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울링커 배치 효과가 상향이 됐어요. 그리고 이 소울링커 배치 효과는 여러분들이 레벨업을 할 때마다 소울링커의 레벨이 오를 때마다 증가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높은 양의 증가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엘리안 같은 경우에 그 타입이 바뀌었습니다. 엘리안도 관통으로 바뀌었고 일부 소울링커의 배치 효과 및 인연 효과가 상승됐습니다. 이건 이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HP 증가 배치 효과를 가졌던 게 이제 물리관통으로 바뀌었어요. 물리관통으로 바뀌었고 레벨업을 할 때마다 이 수치가 증가합니다. 고정이 아니에요. 그래갖고 만렙 달성을 하면은 높은 수치로 올라가게끔 바뀌었다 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연 효과도 마찬가지로 상향이 됐어요. 축복의 땅에 축복의 땅 4일디르가 추가가 됐습니다. 여기는 기존의 축복의 땅에 선택지가 하나 더 열려 있어요. 그냥 들어가 보시면 아실 겁니다. 반복해도 있는데 반복해 경치는 많이 주는데 명성을 안 주니까 축복의 땅에서 사냥하시는 거를 현재로서는 추천하지 않아요. 다만 여러분들이 이거를 매일매일 충전을 해놔서 나중에 40몇 시간까지 늘려놓는 거를 해놔야지 편안하게 길게 입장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슈초월이 3단계까지 확장이 돼요. 이거 같은 경우에 지금 말이 많습니다. 이게 슈초월 3단계가 되면은 그 투력이 60만 정도 되거든요. 거의 2배씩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번 이 슈초월이 여러분들의 그 과금 컨텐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주가 아니라 슈초월이 과금 컨텐츠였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55렙인데도 50만 이상의 투력을 갖고 있고요. 이 슈초월은 전설 슈를 해서 전설 슈를 먹여야 되는 거니까 굉장히 한정되어 있는 컨텐츠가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레이드 지옥과 종말 난이도가 추가됐어요. 종말은 이제 155제입니다. 실랜드 광산 종말 난이도 추가. 이거 150제 던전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밸런스 스킬 밸런스가 이루어졌는데, 광전사 두드려 다지기 각 연계 스킬 적중 시 적의 버프 시간 20% 감소, 광폭 매치 사용 중 나에게 저지 불가 적용, 때려 눕히기 사거리 및 이동거리 증가, 수호기사 구원의 날개 1레벨 기준 회복량이 올라갔대요. 그리고 40레벨 기준량에서 틱당 거의 2배 정도 올라갔습니다. 마법사 번개 채찍 2초에서 2.5초, 0.5초 증가했습니다. 세트 스킬 칼바람 1연계, 2연계 경직효과 추가, 궁수, 낙뢰 스킬 사용 전 선 delay 감소했어요. 전염성 맹독 1레벨 기준 독피해 변경, 이것도 마찬가지로 2배가량 상승했습니다. 자동석궁 설치, 자동석궁의 저지불가 효과가 달렸어요. 암살자, 확인사살, 공격 발동 시 나에게 저지불가 적용, 추적사냥, 스킬 사용 전 선 delay 감소 및 사거리 증가. 그렇게까지 막 많은 밸런스는 없는 것 같습니다. 배틀로얄 무기 밸런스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60레벨 달성 시 캐릭터 직업군마다 이제 마관, 물관, 관통 증가 스킬이 추가됐어요. 망토 8단계가 추가했습니다. 망토 8단계는 파란색 천 300개가 필요해요. 여러분들 이제 파란색 천 경쟁이 다시 시작되지 않을까? 입찰로는 못 사지 않을까? 250만원입니다. 굉장히 부담이 되지만 일단은 추가가 되었다. 유일 칭호 획득 시 칭호를 획득한 유저가 속한 서버 내 알림과 함께 서버 전체 인원에게 보상이 지급된다고 합니다. 신규 지역 칭호가 추가됐어요. 오늘의 활동 보상이 160까지 확장이 됩니다. 포르테 봉인, 뒤엉킨 경계, 점령전, 자원전 보상이 다 조정이 됐어요. 그리고 던전맵 내에 새로운 종류의 오브젝트, 보물 항아리가 추가가 되는데 이거는 이제 자동으로 못 깨고요. 여러분들이 클릭해서 깨야 되거든요. 깨면 이제 골드나 아이템을 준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드라실 실현 보상에 세트 변경서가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월드 랭킹에 보여주는 전투력 표기가 종합전투로 다시 바뀌었어요. 그리고 편의기능 지역 그 패키지에 여러분들이 이제 설정에서 맨 밑에 가시면 이 지역 퀘스트 반복 수락과 자동 초기화 기능이 생겼어요. 이거 진짜 빨라요. 그냥 뜨자마자 바로 완료해. 신세계야. 자동 판매 쓰셨던 분들에게 좀 더 좋은 혜택이 들어갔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레벨 차이에 의한 경험치 사동경치 획득량이 조정됐어요. 여러분들 이제 20레벨이 차이가 나면은 경치 감소량이 마이너스 99%까지 된다는 거 참고하셔요. 이거 좀 다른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 사도 파편 경험치가 아니라 메인 경험치를 말하는 겁니다. 자동 판매 등록 시 세트 아이템 제외되도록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킬 보여지는 스킬 팁이 이제 두 종류로 바뀌었어요. 8개를 한 방에 보는 방법과 탭, 기존의 탭으로 바꾸는 방식으로 바뀌었는데 이건 이제 스킬 사용 편집에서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핸드폰으로 하신 분들은 되게 작아서 쓰기 힘들고요. 그 아이패드, 컴퓨터 쓰시는 분들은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오늘 업데이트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일단 제가 최대한 압축을 했어요. 정말 여러분들한테 좀 중요한 사항만 이제 간추린 건데 간추렸는데도 영상이 기네요.
다음 영상은 이제 여러분들이 만렙 확장되고 어디서 사냥해야 되는지와 이번에 나온 신규 패키지의 효율에 대해서 정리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으로 봐요. 안녕!